안녕. 오늘 루비 조금 써보고 모모의 제작 미션 요거는 다 돼 있어서 그냥 받기만 하고 아무튼 해볼 거야. 그리고 루비를 조금 쓰고 요 어린 시절의 꿈도 하고 싶어서 조금 남길 건데 얼마나 남겨야 될지를 잘 모르겠네. 아니 이게 내가 원래 요거에서 목표 초기화하고 모모의 추천으로 계속 세트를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하는데 요즘 이렇게 상점에서만 파는 세트들, 옛날 이벤트들인 거지? 요렇게 상점에서 만들어서 끝내면 되는 세트들이 자꾸 추천에 떠갖고 루비를 좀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세트 다 만들어서 요거부터 우선 만들어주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 찼어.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주고, 눈송이의 비밀, 그 다음에 제작, 시간의 바다, 카나리아 왕국, 세월의 시계. 이쁘네! 겁나 이쁘게 생겼네. 내 취향에 저격, 이건 이미 다 있고, 그 다음에 낮과 밤의 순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월의 시계. 아니, 세월의 시계는 세트 이름이고 침묵하는 시간. 이렇게 그럼 세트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표 초기화하고 추천하기 하면은 이렇게 상점에서 사면 끝나는 세트들이 계속 추천이 돼서 쇼핑을 한 5,000 루비 정도만 해볼까 생각 중이야. 이렇게 다 사서 세트를 완성해주면 업적을 받을 수 있지. 오, 루비 엄청 빨리는데? 쫄쫄쫄 빨리는데? <laughs> 자, 이제 별이 멜로디아 완성. 그리고 요것도 해줍시다. 이거 엄청 비싸던데? 봐봐, 359야. 어우, 너무 비싸. 길 잃은 양 198루비. 루비 없어지고 있어. 손 떨려. <laughs> 그 다음에 목장 과일의 바구니. 얘는 세트가, 요거 왜 체크가 풀려있지? 왜 세트 완성이 안 되나 했어? 양치기 막대기. 시타로스의 양 완성. 이제 미니 팬더. 황금별빛 사구. 그 다음에 달콤한 꿈 팬더 사구. 이쁘네, 옷. 괜찮네. 가벼운 구름. 이거 핑크라서 이쁜 거 절대 아님. 아무튼 아님. 내 맘에 쏙 드는 거 아무튼 아님. <laughs> 달콤한 구두. 이렇게 쫙. 미니 팬더까지 세트 완성. 그리고 이제 내가 아까 말한 모모의 제작 미션도 좀 해주고, 요거를 안 받았어. 이거 다 만들어져 있는데 받는 거를 귀찮아서 안 눌렀더니 50파트 그리고 골드. 자, 이제 여기서 또 이거 목표 초기화 다 하고 세트를 또 추천받아 봅시다. 추천하기. 요런 거는 만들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동안을 살 수 있을라나? 스타코인이 넉넉하구먼. 이거 못 사는 거 아니야? 이게 비싼 거 아니야? 아, 넉넉해. 그럼 요것도 한번 만들어줄까?
요렇게 만들고, 아니 이건 사는 거네. 이게 많이 필요하네. <gasps> 350개. 이거 제작에 들어가는 건가 보다. 용맹한 전진 153. 어우, 내 루비 쫄쫄 빨리고 있어. 그래도 세트를 완성하는 거는 즐겁다. 그치. 여기 물방울 목걸이 제작에 많이 들어가네. 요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 내가 근데 루비 아끼려고 안 하고 있어갖고 요런 것도 같이 오늘 한번 끝내서 세트 몇 개 되는지 한번 세보자. 궁금하네. 요것도 요렇게 호두까기 인형. 어우, 이거 완전 내 취향인데. 이거 나 이런 체크무늬 좋아해. 켈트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초기화 추천하기. 과연 어떤 의상이 추천될까요? 렉 먹었네요. 이건 못 만들어. 추천하기. 저거는 언젠간 만들어주고, 이것도 염료가 없어서 못 만들 것 같고. 추천. 이거는 비밀 상점에서 안 나와. 이거 좀 루비를 또 모았다 비밀 상점을 한번 해야 되나봐. 요것도 비밀 상점 유리구슬? 아니, 유리구두 그거지? 이거 도안 너무 비싼 걸로 기억하는데? 그치, 232개면은 나중에 월요일 지나고 나서 130개 받고 해야 되고, 요거는 클럽 상점. 클럽 상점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리폼. 요것도 이거 뽑기라서 뽑기인 게 하나가 더럽게 안 나와요. 그쵸? 요것도 이제 공주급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언제쯤 할지 모르겠고, 요것도 한번 만들어주자. Candy Shoes Yellow. 요것도 루비. 오늘 루비 많이 쓰네. 요거만 만들어주면 또 업적 달성. 요거에 없네. 요거를 4개 만들어줘야 합니다. 봄날 구름. 이거 색깔 핑크색이네. 이쁘네. 자, 요렇게럼 겨울망토까지 완성. 이거는 내가 한창 게임 할 때 그때 나온 이벤트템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한 3년 전? <laughs> 자, 이제 다음 거. 얘는 못해. 얘도 아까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아직 못하고, 못하는 것만 계속 나오네. 이러면은 또 쇼핑을 그냥 하면 되지. 이거 못하고. 이렇게 맨날 똑같은 것만 추천을 해주니까 그게 조금 빨리 없애고 싶어. 스타시티의 여름 64개. Candy Shoes Yellow. 얘는 어디에나 들어가는 친구고요. 그쵸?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스트랩 슈즈. 푸른 귀걸이. 오, 얘는 골드네. 골드인데도 안 샀다니. 그 다음에 팝의 기억. 감싸안은 달빛. 이렇게 하면 이제 제작 하나 해야 되나? 제작. 박하사탕 제작.
짠! 좋구먼. 아유, 나머지는? 나머지 4개는 없어? 나머지 4개 어딨어? 그거는 이제 또 그거 업적으로 받는 건가 보다. 그럼 한 번에 받고, 얘도 살 수 있을런가? 골드가 모자르진 않을까? 18,000? 안 모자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내가 골드를 너무 많이 썼어. 여기는 이제 다 상점은 이제 밑에 건 루비. 루비들 이렇게 해주고, 100루비. 그래도 내 오늘 목표는 5,000 루비 남기는 거니까, 왜냐면은 저 이벤트 5,000 루비면 하고도 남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넉넉하게 루비가 있어야 기분이가 좋잖아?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카산드라까지 구매해주고, 오, 요런 뭐라고 해야 돼? 뷰티는 바로바로 사줘야지. 뷰티가 저기 사이에 껴있네. 왜냐면 뷰티 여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저기에도 껴있네. 그러면 또 있으면 사줘볼까? 없을 것 같아. 어우, 새로 나온 아이템이 엄청 많아. 이거 다 사줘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사줄까? 모모 잠만. 모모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거 귀여우니까 사주고. <laughs> 여기 있다. 뷰티는 다 사주는 게 좋더라고. 언젠가는 입히기 때문에. 아, 이거 하나 더 사면 안 돼. 없는 것만 사. 뷰티만 우선 다 사자. 피어나는 전설까지. 좋아, 좋아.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세트 완성시켜줍시다. 도안 제작 별과 달의 만남. 자꾸 저거 공유하기 눌려지네. 오, 이것도 옛날에 많이 봤던 세트인데 언제 봤지? 이벤트에서 풀었던 건가? 니키가 좋은 게 이벤트에서 풀었던 거 나중에 또 푸니까 그렇게 막 목숨 걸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그 무슨 뽑기 하는 거 있었는데 요거 어제까지라서 끝났나 보다. 그 뽑기 하는 것도 그래서 그냥 무료 뽑기만 하고 안 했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이쁘지가 않아서. 요렇게럼 예언자의 왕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건가? 별의 사슬. 짜란. 오홍, 좋아 좋아. 하나 더 남았네? 하나 어떤 거야? 아닌데? 하나는 뭐지? 뭐지 대체? 그 또 세트 업적인가 보다. 요건 못하고, 요것 비밀 상점 못 사고, 그 다음에 얼른 바뀌어주세요. 오, 요것도 있네. 요건 못 만들어. 공주급 돌아야 돼. 요것도 이제 조금 상점에서 할 만한 거 좀 뺐더니 이제 좀 특이한 게 나오긴 하네. 이게 랜덤이 랜덤 같지가 않아. 이것도 리폼. 그리고 요것도 한번 만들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요거 사고, 그 다음에 요것도 사고, 골드가 모자라지 않을까요? 얘가 너무 비싸. 10,000원이나 해. 그럼 요거 만들면 이제 세트 또 완성할 수 있겠구만. 짠. 봉황 비단 치마. 좋아, 좋아. 하나 더. 마지막 거. 나비 왕관. 짜란. 아, 내가 지금 제작하면서도 골드가 계속 쫄쫄 빨리고 있구만. 그래서 골드가 없네. 자, 이제 한 두세 개만 더 해볼까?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가. 좀 어려운 거 말고 좀 뽑을만 한 걸로. 요런 거 딱 사면, 요거 사면 딱 루비 딱 내가 원하는 만큼 쓸 것 같아. 흩어진 조각, 시간의 모래, 그다음에 고요할 무렵, 죽음의 날개, 흑룡의 뿔, 서리 비늘, 집념의 복귀. 오, 한 세트만 더 해보자. 한 세트만. 이거는 왜 못 만들지? 아, 저 체크 왜 풀린 거지? 내가 눌렀나? 실수로? 그런가 봐. 한 세트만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해보자. 과연 어떤 세트가, 요거를 해볼까? 요거 살 수 있을란가? 요거 해서 리폼하면 되겠다. 이게 루비라서 요거까지만 하면은 이제 얘는 업적은 없어도 세트는 완성이니까 딱 좋은 것 같아. 나 요런 것도 좋아해. 똑같은 의상 똑같은 색 있는 거. 상 리폼. 부유날개 바이러스. SF 룩. 아, 이거 안 샀어. 딱이다, 딱이다. 이렇게 하고 업적 보상까지 받으면 이제 딱 내가 원하는 만큼 루비가 남을 것 같아. 홀로그램 바이러스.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이거 원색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 위치가 다르네? 아무튼 나 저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거 왜 자꾸 체크 풀려있지? 이해할 수가 없네. 근데 이거 뭐야? 모자란 거 아니야? 폐허 바이러스 그 염료 모자란 거 아니야? 못 만드는 거 아니야? 그치? 염료가 모자라. <laughs> 이건 나중에 하자. 어쩔 수 없지. 이제 업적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컬렉션. 시나리오는 뭐지? 시나리오는? 오홍, 시나리오에 있는 그런 게 있나봐. 몽환의 세계. 오, 컬렉션 보기.
아항, 이건 여기서 있는 거구나, 시나리오에. 오, 여기도 세트 있는 거는 나 처음 알았네. 이게 획득 완료. 여기 받았는데? 받고 모르는 거 무엇? 허허, 이렇게 다 있구나. 신기하구만. 이제 이거 루비 수거해줘야지. 골드네. 골드네. 루비가 아니네. 골드네. 어이없다. <laughs> 루비. 그래, 이렇게 루비를 줘야지. 그리고 이것도 세트 받아주고. 홍, 소녀와 어린 양. 그 다음 아샤왕국. 꽃의 부채. 꽃의 부채. 이게 끝이야? 루비 5000개 다시 못 만드는 거 아니야? 이것도 코디 선물 상자네. 오홍. 아, 옷 많아지는 것도 좋아. 옷 많아지면 좋지. 겨울 지팡이. 왜냐면은 옷도 몇 퍼 모았는지 볼 거기 때문이다. 이것도 다른 자세가 있구먼. 별의 이야기, 바람의 소식, 운명의 가닥, 달 인연의 돌, 루비. 두 개만 딱 더 받으면 되는데 못 받네. 12월 극단. 오홍, 좋아 좋아. 헉, 요런 것도 있네. 너무 신기해. 오, 12월 극단도 엄청 많아졌어. 그래서 공연은 언제? 12월 언제? <laughs> 미안. 미안합니다. 오, 이제 옷장 한번 보고, 옷장 퍼센트 많이 늘어났을란가? 그래도 48%네. 6240개 됐어. 얼른 더 부지런히 해야겠구만. 그리고 드레스룸 가서 세트는 몇 개가 됐을까요? 세트. 요거를 쭉 드래그해서 내리면은 되는데 이게 안 잡혀. 많이 내렸다. 269개가 됐어. 근데 이제 내 세트 하나 빼면 268개. 오, 옛날에 3년 전에 올렸던 게 116개라고 올렸는데 지금 269개면은 엄청 많아졌네? <laughs>